당신의 불안을 근본적으로 치료합니다. 환자 한 분만을 위한 1대1 맞춤 치료로 적합한 치료를 제공하여 치료 효과를 높입니다. 반갑습니다. 옛날한의원입니다. 오늘은 강박증 치료, 한방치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박이라는 단어는 일상적으로도 많이 사용되어 온 단어입니다. 강박의 사전적 의미는 어떤 생각이나 감정에 사로잡혀 심리적으로 심하게 압박을 느낌을 뜻합니다. 조금 예민한 편이거나 꼼꼼한 정도가 심해지게 되면 강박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강박증은 누구나 조금씩 관련 증상을 경험하기 쉽다는 점. 스트레스가 극심해지거나 마음의 병이 커지면 치료가 필요한 정도의 강박증으로 판단될 수 있습니다. 강박장애로도 불리는 강박증은 대부분 정신과 치료를 먼저 생각하지만 한방으로도 강박증을 다스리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 정신과 치료가 꺼려지거나 이미 정신과 치료를 받았음에도 강박증이 나아지지 않아 고민이라면 옛날한의원 강박증 치료를 권해드립니다. 강박증이란 신경증, 노이로제의 일종으로 강박사고와 강박행동을 특징으로 하는 불안장애입니다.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어떤 생각이나 장면이 떠올라 불안하고 그 불안을 없애기 위해 어떠한 특정 행동을 반복하게 되는 질환이 바로 강박증입니다. 강박증을 한의학에서는 다사 선의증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 강박증 치료에는 중요한 원칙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보익심비, 심장과 비장 기능을 보강하고, 두 번째, 자보심신, 심장과 콩팥의 기능을 키우고, 세 번째, 소간해울, 간기에 소통시켜 맞게 하고, 네 번째, 청멸안신, 심장과 신경계에 집중화된 화를 가라앉힙니다. 개인마다 강박증의 원인과 증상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먼저 정확한 진단과 분석 후 옛날한의원 강박증 치료를 시작합니다. 강박증 치료는 매우 포괄적이고 종합적인 치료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옛날한의원 강박증 치료 역시 약물 치료를 비롯해 정신치료, 침구치료 등을 함께 병행합니다. 한방에서는 큰 부작용 없이 강박증 치료가 가능한 귀비탕과 같은 한약을 오래전부터 처방해왔습니다. 옛날한의원 강박증 치료 역시 귀비온 담탕을 비롯해 해울 강박단, 소간 해울탕, 강심단, 보혈 안신탕 등 진단 결과에 따라 처방합니다. 모두 임상에서 우수한 강박증 치료 효과가 확인된 만큼 옛날한의원 강박증 치료에 톡톡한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 강박증 치료는 기존 정신과 치료에서 많이 처방되는 신경안정제, 항우울제, 항정신병약 등에 대한 심한 의존성이나 부작용에 관한 염려와 불안 없이 강박증을 다스리고 치료할 수 있다는 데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은 복합적인 강박증 치료와 더불어 철저한 원인 및 증상에 대한 맞춤 치료를 실시하고 있으니 정신과를 통한 강박증 치료가 불안하고 망설여졌다면 옛날한의원 강박증 치료로 눈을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도로서 마음을 다스리고 병을 치료하는 이도치심료병을 주된 치료 방법으로 하는 강박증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음을 주관하는 심장의 원기를 불어넣는 방법은 한의학의 정도입니다. 정도대로 치료를 잘 진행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한방신경정신질환명의 조홍건 박사의 마음치유. 40년간 정신과 질환에 특화하여 전문적인 진료가 가능한 옛날한의원. 본원에서는 양약 항불안제, 항우울제, 항정신병약의 폐해를 줄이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환자 개개인의 특성이나 체질을 고려하고 개별화된 맞춤 치료를 통해 원인에 따른 치료를 제공함으로써 내담자의 정신질환에 대하여 근원적으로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옛날한의원은 괄목할 만한 치료 결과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은 1983년 개원 이후 지금까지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역 5번 출구 극동빌딩 B동 7층 현 위치에서 진료를 계속해 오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02-544-2204입니다.